전기가 끊겨서 어둠 속에서 생활하는 모습, 배급을 기다리며 줄을 서는 사람들, 겨울이면 얼어붙은 난방과 씨름하는 가정들. 그런데요, 그 똑같은 땅 위에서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완전히 다른 또 하나의 세계가 아주 조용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바로 북한 상류층 특권 계층의 세계입니다. 이들은 일반 주민들이 평생 만져보지 못할 물건을 아무렇지 않게 갖고 있고, 국가가 통제하는 세상 속에서도 누구보다 풍족하고 누구보다 안정적인 삶을 누립니다. 하지만 그 풍족한 겉모습 뒤에는 아주 미묘한 조심스러움과 숨죽임이 함께 자리하고 있죠. 오늘 이야기는 그 조용한 풍요의 문을 천천히 열어보는 이야기입니다. 겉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상류층의 실제 일상에 대한 탐험입니다. 북한의 상류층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번 집이 아닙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위치입니다. 당 간부, 보위부 고위직, 군장성, 외화벌이를 책임지는 무역일꾼. 이런 사람들의 가족이 바로 상류층에 속합니다. 그들의 삶은 평양에서도 특정 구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일반 주민이 함부로 드나들 수 없는 아파트 단지, 지도에도 정확히 표시되지 않는 특별주거구역, 그곳이 이들의 생활 무대입니다. 아파트 외관만 보면 낡아 보일 수도 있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벽지는 중국산 고급 재질이고 냉장고는 러시아 제품, 커피 머신은 일본산, TV는 중국산 대형 LCD 모델이 놓여 있습니다. 일반 주민이 강냉이죽을 먹는 동안 이들은 중국산 과일, 일본 과자, 수입 음료를 먹습니다. 그리고 식탁 위에는 가끔 러시아산 초콜릿이나 중국산 통조림이 조용히 올라오죠. 이런 물품들은 시장에서 사는 게 아닙니다. 상류층에게는 특별 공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재래시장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수입품들이 일부 계층에게만 조용하게 배달되는 시스템입니다. 무역일꾼들이 중국이나 러시아를 오가며 들여오는 물품들 중 일부는 국가 필요한 곳으로 배정되는 것이고 그 배정 리스트에 상류층 가정이 포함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의 일상에는 한국에서나 볼 법한 수입 커피, 수입 초콜릿 같은 것들이 조용히 자리합니다. 이들은 전기나 수도 문제에서도 특별 대우를 받습니다. 정전이 나도 가장 마지막에 전기가 끊기고 가장 먼저 복구됩니다. 수도도 거의 끊기지 않고 안정적으로 공급되죠. 북한 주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 사는지만 봐도 그 집안 배경을 알 수 있다고. 그만큼 지역 자체가 특권입니다. 이들의 문화생활을 보면 더 선명합니다. 일반 주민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지만 상류층은 제한적이라도 해외망 접근이 가능합니다. 물론 몰래 조심스럽게 그리고 아주 제한적으로 말이죠. 북한에는 세계 인터넷이 없고 국가 내부망인 광명망만 사용합니다. 휴대폰은 아리랑, 평양 2425, 진화폰 같은 국산 스마트폰이지만 이 스마트폰들도 앱스토어가 국가 통제라서 게임, SNS 대신 학습용 앱, 뉴스 앱, 사전 프로그램 정도만 사용합니다.
하지만 고위층은 별개입니다. 무역일꾼 라인을 통해 중국 SIM을 구해 단기간 해외망을 접속한 사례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물론 이런 행동은 철저히 비밀이고 자녀들도 함부로 티를 낼 수 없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상류층 청년들은 잠깐이나마 유튜브 썸네일을 본 적이 있고 해외 음악 몇 곡을 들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 짧은 순간이 그들에겐 아주 강한 충격과 동경으로 남습니다. 해외 교류도 일반 주민과는 전혀 다릅니다. 일반 북한 주민은 여권이라는 개념조차 없습니다. 출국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러나 상류층은 특별여행증, 무역여권, 외화벌이 여권을 발급받아 중국, 러시아 같은 인접국을 오갈 기회가 있습니다. 남한에서의 여행이 아니라 업무라는 명목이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중국 호텔, 백화점, 식당을 경험합니다. 거기서 먹는 중국식 고기 요리, 과일, 빵의 맛이 평양에 돌아와서도 잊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역일꾼들이 귀국할 때는 캐리어 가득 과자, 음료, 전자제품을 들여오는데 그 물건은 대부분 상류층 가정으로 흘러갑니다. 상류층 아이들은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성장합니다. 평양 외국어학원과 음악대학 부속학교는 그 자체가 특권층 네트워크입니다. 학생들은 공부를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서로의 집안 배경을 파악합니다. 누가 어느 라인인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름만 들어도 알게 됩니다. 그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자기들만의 조용한 규칙 안에서 자라납니다. 풍족하지만 자유롭지는 않은 삶, 누릴 것은 많지만 드러낼 수는 없는 삶. 이것이 그들이 가진 삶의 기본 배경입니다. 이제부터 이어질 이야기들은 이러한 세계에 사는 사람들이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사랑하고 어떤 방식으로 잠시나마 자유를 찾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북한이라는 나라에서 가장 조용한 공간, 가장 감춰진 세계를 부드럽고 천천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북한 상류층의 집안에서 자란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남들과 조금 다른 공기 속에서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학생처럼 학교에 다니고 수업을 듣고 뛰고 놀고 과제를 하며 지내지만 속으로는 늘 조용한 기준과 규칙 안에서 움직입니다. 이 아이들이 가는 학교들은 일반 학교와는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평양 외국어학원처럼 특권 계층만 들어갈 수 있는 기관은 교육 수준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누구와 친구가 될 수 있는지, 어떤 가정 배경을 가진 아이들과 어울리는지가 자연스럽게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학생들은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집안 위치를 알고 자랍니다.
아버지가 보위부인지, 어머니가 무역일꾼인지, 할아버지가 어느 부서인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몇 번 얼굴만 보면 느낌으로 파악합니다. 이런 환경 안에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누구에게는 편하게 다가갈 수 있고 누구에게는 말을 조금 더 조심해야 한다는 걸 어릴 때부터 체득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친구 관계도 자연스럽게 비슷한 집안끼리 뭉치고 그 그룹 안에서 오랜 인연이 만들어집니다. 이 인연들은 나중에 결혼, 직업, 진학, 해외 교류까지 모든 부분에서 서로를 도움 주고받는 일종의 네트워크가 되어줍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가장 조심스럽고 가장 예민한 것이 바로 연애입니다. 북한 상류층의 연애는 우리가 흔히 아는 자유로운 감정과는 다릅니다. 감정이 먼저가 아니라 집안 배경이 먼저입니다. 누구와 만나느냐는 그 집의 미래와 reputation을 좌우하는 일이라고까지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류층 아이들이 학교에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그 감정이 더 조심스러워집니다. 공공장소에서 함께 다니는 것도 부담스럽고 휴대폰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환경도 아니다 보니 손글씨 쪽지, 수업이 끝나고 몇 분간의 눈빛 교환, 도서관에서 책 사이로 슬쩍 건네는 작은 메모, 이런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합니다. 누군가는 장마당에서 어렵게 구해온 작은 머리핀 하나를 며칠 동안 고민한 끝에 겨우 건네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 작은 선물 하나에 서로의 심장이 뛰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희귀한 순간이 되는 거죠. 연애가 어느 정도 이어지면 조직적인 사교 모임에서 다시 얼굴을 보게 됩니다. 상류층 자녀들의 사교 모임은 겉으로는 참 단정합니다. 음악회 준비, 독서 발표회, 영어 스터디 같은 이름을 달고 있지만 사실은 집안끼리 서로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자리입니다. 부모들은 이런 자리를 통해 어떤 아이가 어느 집안인지 파악하고 자녀들이 누구와 가까운지 확인합니다. 표면적으로는 문화 모임이지만 안으로 들여다보면 일종의 미래 인맥 관리 자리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자리에서 서로 조심스러운 대화를 나누고 가족끼리 은근한 신뢰가 생기면 그제야 연애도 허락받기 쉬워집니다. 하지만 허락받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조심스럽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마음이 조마조마해지는 묘한 긴장감이 이어집니다. 이 조심스러운 관계가 조금 더 편해지는 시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술자리입니다. 북한 상류층의 술 문화는 일반 주민들의 술자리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상류층이 마시는 술은 대부분 수입품입니다. 중국 고급 백주, 러시아 보드카, 몽골산 와인, 때로는 무역일꾼이 들여온 조용한 위스키까지 등장합니다.
안주는 견과류, 훈제생선, 일본 과자 같은 북한에서는 귀한 물건들입니다. 이런 술과 안주들은 특별 공급이나 무역 라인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일반 주민은 평생 구경하기도 힘듭니다. 상류층의 술자리는 아주 조용하고 은밀합니다. 크게 떠들지도 않고 소리 크게 내지도 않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는 소파에 앉아 음악을 조용히 틀어놓고 기분 좋게 이야기하는 정도의 분위기죠. 그 조용한 자리에서 연애 감정도 조금씩 더 깊어지고 서로의 성격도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관계가 한 단계 더 특별해지는 공간이 바로 파티입니다. 북한 상류층의 파티는 남한처럼 조명과 음악이 빵빵한 분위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완전히 반대입니다. 아파트 한 세대를 빌리고 문을 잠그고 창문에는 커튼을 이중으로 치고 밖으로 소리가 새지 않도록 스피커 볼륨도 아주 낮게 조절합니다. 휴대폰은 입구에서 모두 수거합니다. 사진이나 영상이 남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서는 해외 음악 USB를 연결해 작게 팝송을 틀고 중국에서 들여온 과자를 나누고 러시아 맥주나 백주 한 병을 조심스럽게 마십니다. 젊은이들은 그 짧은 시간만큼은 북한이라는 나라를 잠시 잊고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웃음이 나오고 서로의 이야기가 조금 더 깊어지고 누군가는 용기를 내 사랑 고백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자유가 완전한 자유는 아닙니다. 항상 누군가의 눈치를 봐야 하고 파티가 끝나면 각자 조용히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음날 똑같은 일상으로 돌아오지만 마음속에는 그 짧은 해방감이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북한 상류층의 청춘들은 이렇게 풍족하지만 조심스럽고 자유롭지만 완전히 자유롭지 않은 묘한 이중 세계 속에서 성장합니다. 그들이 먹는 음식, 마시는 술, 듣는 음악, 친구를 사귀는 방식, 사랑을 키워가는 과정까지 모든 것이 은근한 규칙 안에 놓여 있습니다. 겉으로는 누릴 것 다 누리는 것처럼 보여도 그 속에는 말하지 못한 고민과 감정이 차곡차곡 쌓여가곤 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들에게 파티나 술자리는 단지 즐거움이 아니라 잠시 숨 쉴 수 있는 작은 창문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서 상류층의 세계를 이해하려면 그들의 부와 특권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감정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지 그 부분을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북한 상류층의 젊은 세대가 누리는 이 조용한 일상은 겉으로 보기에는 풍족하고 편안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들이 마음 놓고 웃는 순간보다 숨을 한 번 더 고르는 순간이 훨씬 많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풍족함과 조심스러움이 한 몸처럼 따라다니는 세상에서 자랍니다. 좋은 학교에 다니고 좋은 음식과 물품을 접하고 해외에서 들어온 다양한 물건을 자연스럽게 사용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늘 조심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누가 보고 있는지, 어떤 말이 어떻게 들릴지, 내가 지금 가진 것이 남들과 얼마나 다른지 늘 한 번 더 생각해야 하는 삶인 것이죠. 그렇다 보니 이들이 가진 고민은 우리가 생각하는 상류층의 고민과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화려한 선택의 고민이 아니라 말하지 못하는 자유에 대한 고민입니다. 상류층 젊은이들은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해외에 대한 호기심을 갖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가끔씩 집안 어른들이 중국 출장에서 들고 온 물건 때문입니다. 상자에 담긴 중국 과자, 러시아산 초콜릿, 중국에서 사온 음료 한 캔. 우리에게는 흔한 물건일지 몰라도 북한에서는 작은 충격 같은 존재입니다. 이 아이들은 그 단 하나의 물건 안에서 다른 세계를 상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끔은 무역일꾼 가정의 자녀들이 중국에 잠깐 체류한 경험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가게마다 불이 켜져 있는 모습, 호텔 로비의 넓은 공간, 식당에서 자유롭게 오가는 사람들, 인터넷을 아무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나면 북한 상류층 아이들도 자신들이 살고 있는 환경과 밖의 세계가 얼마나 다른지를 더 또렷하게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마음껏 말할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가 들으면 불필요한 관심을 살 수도 있고 가정의 분위기를 흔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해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살짝 돌려 말하거나 아주 가까운 친구와 조용히 나누는 정도에 그칩니다. 휴대폰과 인터넷 문제에서도 비슷한 갈등이 생깁니다. 북한 상류층 집안의 스마트폰은 일반 주민보다 다양한 기능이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국가 통제 아래 움직입니다. 광명망이라는 내국망에서만 작동하고 검색도 메시지도 앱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특별한 라인을 가진 집안에서는 중국 SIM을 통해 아주 짧은 시간 해외망에 접속하는 일이 있습니다.
유튜브의 첫 페이지를 본다든지, 한국 드라마의 스틸컷 몇 장을 본다든지, 해외 아이돌 공연 장면을 본다든지, 그 작은 접속이 상류층 청년들에게는 숨이 트이는 경험이 됩니다. 바로 그 순간 세상은 이렇게 넓은데 자신이 서 있는 세상은 너무 좁다는 걸 있는 그대로 느끼게 되죠. 하지만 이런 경험도 누구에게나 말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 가끔 스스로도 잊으려고 하는 기억이 됩니다. 그만큼 조심해야 하는 나라니까요. 술자리와 파티에서 이런 마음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겉으로는 웃고 떠들지만 가만히 들어보면 서로의 속마음을 조심스레 꺼내는 장면이 많습니다. 친구들은 누구는 대학교 졸업하면 부모 라인을 따라 외화벌이에 나갈 것 같다고 이야기하고, 누구는 음악가가 되고 싶지만 집안에서는 군 관련 기관으로 가라고 한다며 한숨을 내쉬죠. 상류층 젊은이들은 자유를 누리는 게 아니라 집안의 기대와 체계 속에서 자기의 미래를 조심스럽게 건너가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파티나 술자리에서 느끼는 해방감은 한국 청년들이 느끼는 해방감과는 전혀 다릅니다. 어쩌면 단지 조용히 음악을 듣고 낮은 볼륨으로 팝송을 틀어놓고 친한 친구와 이야기 나누는 그 시간 자체가 그들에게는 큰 자유가 됩니다. 그 순간만큼은 집안의 시선도 국가의 시선도 학교의 시선도 잠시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해방감이 늘 오래 가는 건 아닙니다. 파티가 끝나면 각자는 조심스럽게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자리가 깔끔히 정리된 방처럼 다음 날도 똑같은 일상이 펼쳐집니다. 이들이 이렇게 겉으로는 풍족하고 편안한 삶을 살아도 속으로는 말하지 못한 고민이 많다는 점에서 북한 상류층의 삶은 참 아이러니합니다. 가진 게 많아서 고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갖고 있어도 마음껏 누리거나 드러낼 수 없어서 고민이 더 깊어지는 구조인 것이죠. 그래서 상류층 아이들이 가끔씩 서로에게 털어놓는 말은 참 소박합니다. 인터넷을 마음껏 써보고 싶다, 여행을 다녀보고 싶다, 사진을 마음껏 찍고 싶다, 하고 싶은 공부를 선택하고 싶다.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들이 이들에게는 작은 소망이 됩니다. 어쩌면 이 소망들이 그들을 더 사람답게 만드는지도 모릅니다. 풍족함보다 중요한 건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마음이라는 걸 이 아이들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북한 상류층의 세계는 겉으로는 조용한 호화로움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아주 세심한 감정들과 작은 두려움과 말하지 못한 갈망이 짙게 얽혀있는 세계입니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화려함보다 더 큰 외로움이 있고, 풍족함보다 더 큰 제한이 있고, 특권보다 더 큰 조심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견디면서 이들은 날마다 조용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북한 상류층의 세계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겉으로 보이는 풍족함 뒤에 말하지 못한 그림자가 함께 자리합니다. 많은 것을 누리지만 정작 마음 편히 숨을 고를 수 있는 공간은 그리 넓지 않습니다. 이들이 살아가는 환경은 자유라는 말이 쉽게 허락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해외에서 들여온 물건과 풍족한 생활은 갖고 있어도 그걸 마음껏 누리거나 표현하는 과정에는 늘 조심스러움이 따라붙습니다. 부모 세대는 대부분 국가조직에 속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책임과 더 큰 부담을 안고 있고 그 조심스러움은 자연스럽게 자녀에게도 이어집니다. 해외 경험이 있는 젊은이들은 특히 더 복잡한 마음을 품습니다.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보았던 자유로운 거리와 인터넷을 마음껏 사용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돌아오면 자신의 일상이 얼마나 좁고 조용한지 더 선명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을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마음껏 말할 수는 없습니다. 말 한마디가 부모의 위치를 흔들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숨기는 것이 익숙한 습관이 됩니다. 술자리나 파티에서 이 감정들이 비로소 조금씩 터져나옵니다. 누군가는 집안이 원하는 길 대신 자신이 좋아하는 공부를 하고 싶다고 말하고, 누군가는 해외에서 본 풍경이 잊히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파티가 끝나면 다시 조용한 일상 속으로 돌아가야 하고 그 감정들은 다시 마음 깊이 묻혀버립니다. 상류층이 누리는 풍족함은 분명 큽니다. 좋은 교육, 안정된 주거, 충분한 생활 수준. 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큰 결핍은 바로 선택의 자유입니다. 많이 누리지만 많이 말할 수 없고, 멀리 보고 싶어도 멀리 갈 수 없으며, 가까운 사람에게도 감정을 조심해야 하는 삶. 그래서 이들에게는 작은 순간들도 큰 의미가 됩니다. 파티에서 조용히 흘러나오는 팝송, 친한 친구와 나누는 짧은 대화, 해외에서 들여온 과자 하나에 담긴 기억. 이 작은 것들이 그들에게는 숨이 트이는 순간이고 희망의 조각이 됩니다. 북한 상류층의 세계는 겉으로는 고요한 호화로움이지만 속으로는 감정의 층이 깊고 복잡한 곳입니다. 말하지 못한 고민, 표현할 수 없는 바람, 조용히 감춰야 하는 꿈들이 서로 얽혀있는 삶이죠. 결국 사람 사는 곳은 어디든 비슷합니다. 환경이 달라도 마음속에는 누구나 말하지 못한 이야기가 있고 겉으로 보이는 모습보다 속마음이 더 큰 무게를 지닐 때가 많습니다.
풍족함 아래 숨은 조심, 특권 위에 놓인 불안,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조용한 희망. 이 세 가지가 겹쳐져 북한 상류층의 현실을 구성합니다. 그 작고 소박한 희망 하나가 그들에게는 가장 큰 버팀목이자 다음 날을 살아가는 이유가 됩니다. 오늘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한 시간 헛되지 않았기를 바랍니다. 이런 조용한 이야기, 어딘가 마음에 남는 기록들을 앞으로도 계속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의 시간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 한번 남겨주시면 앞으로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